이번에 안내해드릴 차량은 아이지 차량입니다. 그랜저IG 차량, 아이지 그랜저가 나오기는 했는데 일단 호불호가 좀 갈립니다. 기존에 이제 처음에 나왔던 아이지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반면에 이제 더 뉴 아이지가 낫다는 분들도 계시고, 약간의 이제 그런 거는 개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더 뉴보다는 이 지금 기존의 아이지가 훨씬 디자인이 좋다라고 보는 일 인 중에 한 명이에요. 왜냐면 아직까지 좀 낯설어요. 더 뉴는 앞에 이제 그릴이라든지 이런 라이트 표시해 주는 게 아직까지는 좀 많이 낯설어서 어 그냥 일반적인 그냥 아이지 그랜저가 훨씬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기존 아이지가 훨씬 좀 더 낫지 않을까. 근데 확실한 건 이 LPI 가스 차량에 대한 그 인식들이 많이 변하고 있어요. 최근에는 아무래도 휘발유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가기도 했고, 여러모로 이제 이 가스 차량, 엘피지아이 차량이 연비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것들을 많이들 이제 인식을 좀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점점점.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에이치지, 물론 제가 판매를 한 건 아니지만 어, 판매가 완료가 되었고요. 제 유튜브를 보고 구매를 하셨으니까 뭐 비슷한 케이스긴 합니다. 어쨌든 네, 요번에 안내드릴 차량은 어, IG LPI 가스 차량입니다. 자, 차량을 보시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쪽을 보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 다 아시죠? 그 창문 윈도우 내리고 올리는 그런 부분. 네, 이런 부분 너무 이제 일반적인 부분들이라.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이렇게 일, 이 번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차량을 구입하시게 되면 별도로 맞추셔야 돼요. 기존에 이제 사용하시던 분한테 맞춰져 있기 때문에 어, 별도로 이제 맞추셔야 되는 부분이고, 후측방, 후측방 경보 들어와 있습니다. 경, 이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에 보게 되면 이제 그 통화네요, 통화할 수 있는 뭐 음향 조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되어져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크루즈, 일반적인 크루즈죠. 크루즈가 되어져 있고, 실주행 거리가 약 구만 킬로, 구만 킬로 정도. 이 차 같은 경우 십칠 년형이기 때문에요, 아직까지 어, 중요 부품에 대해서 보증이 살아 있습니다. 만약에 이 차를 구매를 하시고 어, 중요 부품, 엔진 미션이라든지 중요 부품에 문제가 생기면 저한테 연락하실 필요가 없이 어, 현대로 바로 연락을 하셔갖고 수리를 받으시면 됩니다. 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 지금 이티씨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잘 작동이 되고 있고, 어, 통풍 시트, 열, 열선 시트, 그리고 이제 핸들 일 열에 통풍하고 열선 시트가 다 준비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까지도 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어, 컵홀더 준비되어져 있고, 자, 유에스비 같은 거 꽂을 수 있게끔, 이런 것도 이제 너무 많이 알아서 이제 좀 식상해요. 그래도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런 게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armrest 이렇게 널찍하니 준비되어져 있고, walk-in까지 돼 있어요. Walk-in. 자, 그리고 어, 오토 홀드라든지 주차 보조, 주차할 때 이제 앞에 전방과 후방을 알려주는 센서. 뒤쪽에 이 열 쪽에 오게 되면 마찬가지로 열선, 이 열까지는 열선 준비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시트가 짙은 갈색.
그래서 이
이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은요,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도 약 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그랜저, IG 그랜저 차량이고 LPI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렇다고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앞에 제가 얘기 들었더니 전에 이제 그 차주께서 앞에 상처 있는 부분들을 어, 현대를 들어가셔 가지고 다 교체를 하셨대요. 교체하시면 안 되는데 교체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이 꽤 많으세요. 저희 쪽에 이제 차를 판매를 하러 이제 오시는 분들도 어, 이거 교체가 되어 있네요. 그러면 어, 그 저희 상처가 있어 갖고 제가 그냥 교체했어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성능 검사를 보셔야 됩니다. 성능 검사를 제가 확인을 시켜 드릴 수가 있고, 사고 없음 이렇게 명확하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단순, 말 그대로 단순히 앞에 휀다, 양쪽 휀다하고 본네트를 차주께서 직접 그냥 현대 들어가서 교체를 하셨다고 합니다. 요런 거는 이제 성격적인 부분이 좀 커요. 왜냐면 본의 아니게 이제 상처가 나거나 하게 되면 그걸 이제 그냥 못 보시는 거죠. 못 보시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교체를 해버리는 거예요. 뭐 판금을 할 수도 있지만 아예 이제 교체를 해버리는 경우, 이참에 교체한다, 뭐 그렇게 교체가 돼 있는 차량이고, 무사고 차량은 맞습니다. 차 상태 제가 잠깐 이 촬영을 하기 위해서 잠깐 내려왔는데, 오, 기가 막히게 잘 나갑니다. 차는 잡소리 하나 없이. 일단 차량 중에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가장 조용한 차량이 하이브리드를 제외한 나머지 차량 중에서는 LPI 차량이에요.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 엘피지 차량 같은 경우는 장거리를 뛰시는 분들, 어, 단거리 말고 장거리를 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리한 차량이에요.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어, 제가 오피러스로 대략 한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넣고 부산까지 가서 놀다가 다음날 올라오면서 가스, 가스 충전을 했으니까 굉장히 이제 장거리에는, 어, 특출나다. 예, 장거리에 이제 탁월한 그런 유류가 LPI 가스 차량입니다. 연비가 좋은 건 사실 아니에요. 가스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장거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그런 혜택이, 이, 이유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가스비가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그에 비해서 이제 유류비가 적게 들어간다라고 이제 느낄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여하튼 어, 장거리를 많이 뛰시는 분들, 그랜저를 찾으신다라고 하시면은 하이브리드가 아니면은 LPI 가스 차량 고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장거리를 많이 뛰시는 분들에 한해서. 네, 그건 이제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유류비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어, 주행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이 LPI 차량의 큰 장점이자 특징이에요. 네, 그 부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LPI 차량 지금 절대 얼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엘피지로 해서 기화기 방식이 있었는데 그 기아 방식이, 기화기 방식이, 어, 한참 전에 없어졌죠. 지금은 이제 직분사로 바로 연료 분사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어버리는 그 공간이 없어졌어요. 아예 얼지를 않고 오히려 직분사가 됐기 때문에 출력도 훨씬 높아졌고 일반 휘발유랑 그렇게 차이가 안 납니다. 굉장히 이제 출력이 좋아졌기 때문에 차량 성능에도 많은 도움이 되어진 게 맞습니다. 그건 이제 운전을 해 보셔야 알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스차를 권할 때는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가스 차량은 주행을 해보시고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찾는 차량이 바로 가스 차량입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만큼 경험해 보신 분들은 꼭 다시 찾게 되는 게 LPI 가스 차량이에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브라운, 짙은 브라운 컬러이긴 하지만은 굉장히 이쁜 컬러의 시트를 가지고 있고, 차량 상태 분명 이제 보다 보면 잔기스가 있을 수는 있지만 네, 굉장히 관리가 잘 된 그런 차량 맞습니다. 어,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밑에 댓글란에 남겨드릴 거고요. 판매가 완료가 되게 되면 마찬가지로 판매 완료라고 댓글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laughs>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봤을 때 똘똘하지 않은 차량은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이 영상을 보고 오셔갖고 차량을 보신 분들은 대부분 거의 구십구 퍼센트 차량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하셨고요. 모든 분들이 백 퍼센트 마음에 들 수는 없지만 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봤을 때 이제 엔진이라든지 이런 성능 상태들을 다 파악을 해서 네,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믿으셔도 된다라는 거, 네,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